안녕하세요. 저희는 근주 그리고 버드랑이입니다. 오늘은 마인크래프트 할로윈 특집으로 그걸 아니 메가드로퍼 할로윈 특집을 해볼 겁니다. 갑시다.
시작!
시작! Go go!
Go go!
아, 이거 테스트 해봤는데 더럽게 어렵던데.
레벨 1부터 갑시다.
그럽시다. 갑시다, 마리오!
아, 미친.
<laughs> 욕하지 맙시다.
저 망할 놈을 어떻게 해야 될까요?
아.
너 먼저 가.
It's me, Mario.
뒤져라, 짜샤.
난 아.
잘 가.
안
나도 간다. 아. 드로퍼 처음이라서 잘 못하겠네.
갑니다. 갑니다. 갑니다.
수고이.
수고이 됐어요. 나가버렸네요.
아, 왜, 왜.
다시 들어갑시다.
아우, 망할 놈아 때리지 마. PVP go go?
No. No, no, no.
PVP 하면 내가.
It's me, Mario! 깼다!
오.
할렐루야. 할렐루야.
<laughs> 아이고, 반칸 차이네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그러면 바로 레벨 2.
같이 가! 아유, 마크 13 되면서요. 파워레일 다 있다고 됐어요. 그냥 걸어갈래.
아, 이거 어떻게 하죠?
It's me, Mario! 처럼 합시다.
아, 너무 힘든다.
아, 랄랄랄랄라, 라라라라.
저기 이 친구 어디 갔나요?
저 밑에요. 잠깐, 버그 발견했다.
하지 말아요. 하지 마라, 하지 마라.
할렐루야. 그냥 올라갑시다.
빨리 빨리.
아씨, 이거 왜 부서져 있는데?
이거 하나 부셔. 하나. 왜 그따구로 부셔야 돼? 아, 답답하네.
It's me, Mario.
내가 하나 떨궈줄게, 사다리.
오케이.
위에 거 하나 부셔서.
얍. 됐는데? 나 올라오고 있어.
그럼 버려.
아, 빨리 2단계나 깨러 가, 이영아.
처먹어.
아. 죽으면 제대로라도 줄 것이지.
2단계 갑니다.
도전! 도전! It's me, Mario, 도전! 나는 간다, 나는 간다, 나는 간다, 나는 간다.
이거 안 되는데.
잘 뒤져요.
모래 어디다 넣는 거야?
아, 아파.
모래 어디다 넣는 거야?
It's me, Mario, 여기.
모래 넣으면 뭐가 돼?
탁틀 어쩌고저쩌고 여기 살려야지. 왜 안 되죠?
깨지마, 짜샤, 짜샤.
안 깨잖아!
저거 다 넣어야 돼, 있는 거. 빨리 가.
It's me, Mario!
싸서 형, 빨리 가라고.
오케이.
죽이고 싶네.
레벨 2잖아.
It's me, Mario!
수고이.
It's me, Mario! 아, 진짜 저거, 와.
아!
It's me, Mario.
이게 진짜 반 칸 차이인데. 이게 안 되네.
오메! 스파!
아, 저 친구.
아.
아이고. 더, 아!
굴러퍼! 아.
잘가, 잘가.
슈벌. 나는 간다!
저 친구는 그냥 버리고.
이야! 뚠, 뚜둔, 뚠.
아, <clears throat> 이거, 아이고.
It's me, Mario.
잘 가요, 아저씨.
마리오! 자, 무슨 2단계가 10단계 같아.
일단 3단계 가죠.
지원.
2단계 skip.
It's me, Mario! 깼다! 스킵할 때 깼다! 뭐죠? 뭐?
저 친구는 깼네. 일단 3단계. 아, 이거.
It's me, Mario. It's me, Mario. It's me, Mario.
잠깐만, 잠깐만요.
It's me, Mario. It's me, Mario. It's me, Mario. 아, 왜 때려?
그지 같은 짓 하고 있지, 또.
아니, 이거 올라갈 때 하나 떨어져, 하나 부서져 있으니까 이거 타고 올라갈 때 하나 쓰려고 검은색 좀 더.
야!
아, 저 형 떨어지는 거 봤네요. It's me, Mario. 왜 또 그지 같은 짓 해? It's me, Mario. It's me, Mario.
짜!
It's me, Mario!
여기로 떨어져야 되는데.
보레가 보레.
아, 저 친구는 그냥 무시합시다.
갑시다.
아, 이거 미쳤다.
닥터 박사님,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저희가 구해드릴게요.
저 친구가 연기를 못해요.
닥터 핑케 프랑켄.
짜! 깼다! 어디로 가야 되죠?
The doctor need you help.
아, 여기구나.
Her locked on freezer. 냉장고에 갇혔대요. Get the six and keys and insert the 어쩌고 저쩌고.
아,
우리가 프랑켄을 구해야 돼, 왜?
아이고, 0.13.6이 되면서 이거를 안 누르면 안 가요. 걸어가는 게 더 빠르겠죠?
3단계 게임?
응.
그럼 나는 간다! It's me, Mario!
수고해요, 저 친구.
아.
버려요. 쓸모가 없어요.
뚜두뚜뚜뚜뚜 뚜.
이 친구도 브금 중독증. 아, 이거 뭐야? 아, 이 친구가 아까 전에 이걸 부셨구나.
호.
저 친구는 장난 쓰였대요. 어차피 죽을 건데요.
빠밤 빠밤. 니코코로.
잘 가요.
나나 죽지 않는다. 네.
야! 죽을 뻔했다.
유산을 없앨 뻔했고.
수고이.
자네, 나도 올라갈 거라네.
응?
같이 가.
죽을 수도 있으니까 먼저 넣고 가야겠죠.
이거 뭐야, 이건 도대체. 근데 이 레일은? 활성화 레일이겠지? 파워레일? 이게 파워레일이래. 아, 저거 활성화 레일 놔야 되는데, 중간중간에.
다음에는 dropper 말고 탈출 맵을 합시다.
그럽시다.
Dropper 너무.
뚠 뚜둔 뚜둔 뚠 뚠 뚜둔 뚜둔.
4단계 깼죠?
예.
아, 이거 5단계 저번에 한 기억이 나는데.
빠밤 빠밤.
엄청.
It's me, Mario. It's me, Mario.
아!
It's me, Mario.
그래도 쉬운 편이네요, 저건. 장애물이 없어.
It's me, Mario.
이 친구는 아직도 올라오고 있어. 아, 저 친구 가서 치려고 했는데. 까비 됐어요.
It's me, Mario. 아, 치려고 했는데.
아!
It's me, Mario.
반칸!
It's me, Mario. 모래 넌 나.
아니, 저번에는
테스트 할 땐 잘 잤는데. 테스트 할 땐 조용히 해.
한 번에 깼는데.
한 분 안에 했는데. 뭐 하세요?
저번에 한 번에 깼, 오! 어!
잘 가.
아, 뭐지?
<laughs> 에이, 왕치가 코너야리야.
아, 잠깐만. 여기 누가 캐난?
It's me, Mario. Hi, 수고야.
노답. 저기 노답이다.
It's me, Mario. 지브라.
수고이.
すごいですよ.
쭈, 아, 아. 어? 모래를. 아하, 아.
It's me, Mario. 모래 왜 저따 설치했어?
모래. 어, 안 돼! 뭐지? 분명 쭈그리기 하고 있었는데. 이 친구가 와서 때렸나?
아이, 그거 이거 메뉴 창 뜨면 그거 쭈그리기 풀려 이제. 안 죽었다.
거의, 스고이.
죽었다.
왜 이 친구는 쓸데없이 이런 거나 깨고 있어.
すごいですよ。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だよ。
이거 오늘 안에 못 깰 것 같은데.
자!
이거 안 되겠어. 자, 여기서 포기하도록 하죠.
다음 시간에는 꼭 깨겠습니다. 뿅!